아 이거 얼굴 아 홍기 때문에 아 나 정말 네, 카메라.
왜요 왜요 왜요?
나 얼굴 너무 카운트다운. 안녕하세요. 음악을 사랑하는 엠씨
안녕하세요. 새들처럼 나는 엠씨 이홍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음악을 사랑하는 엠씨 토니 아닙니다. 음악 아니야, 나도 나도 음악 하려고 했어요. 안녕하세요. 새들처럼 나는 엠씨 이홍기입니다. 예, 지난 시월 첫째 주 Mcountdown 일 위 주인공은요, 브라운 아이드 걸! 브라운 아이드 걸스 분들도 이제 해외 활동 하시잖아요.
네.
그 해외 팬분들에게 이게 외국어로 요즘 개인적으로 다 오 개국어씩 하잖아요.
어, 오 개국어네.
네,
네.
네. 아, 제가 영어로 인사드릴게요. We all thank our fans abroad for supporting us. Thank you so much. We love you.
네. 네. 어, 또 다른 분 안 계시네요.
아, 오 개국어 해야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개국어, 오 개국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뭐 gracias 있고요.
Gracias.
예.
십 위입니다. 강미연.
안 만나, 안 만나, 안 만나. 내가 왜 너를 만나? 난 안 만나. 난 몰라, 난 몰라, 난 몰라. 근데 또 너를 만나, 또 또 만나. 안 만나. 아, 절대로 널 안 만나. 세상에 나, 난 몰라. 아, 어쩔 수가 난 없나. 또 널 만나.
구 위 유키스가 차지했고요. 팔 위 클로버. 칠 위입니다. 다비치. 육 위 김건모. 오 위 슈퍼주니어. 사 위 성시경. 자, 그럼 오늘의 일 위 후보는 허각 인피니트 브라운 아이드 걸스.
안녕하세요.
투표 점수를 앞서는 오늘의 일 위는 인피니트 축하합니다. 자, 성종 씨 어디 계세요? 성종 씨. 성종 씨.
삐끗삐끗 고장난 내 마음이라 이대로 보낼 순 없어. 어쩌다 보여도 나 잡아둘 수밖에 감사합니다.
아, 정말 저희 인피니트를 사랑해주신 모든 팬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웃을 수 있고 네. 이렇게 행복하게 음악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Yes! Yes!
Music makes one. Mnet.
It's magic. Oh, it's magic. You know. Never believe it's not so. It's magic. You know. Never believe it's not so.
Music makes one. Mnet.